여덟 번째 문제는요. 쉽고 빠른 전세계 액티비티 예약 클룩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보시죠. 글로벌 자유여행 액티비티 클룩이 지금까지 투자받은 총액은 얼마일까요? 6,000원, 1,000만 원, 3천억 원. 아. <laughs> 야, 투자받은 총액은 얼마일까요? 글로벌 자유여행 액티비티 클룩이 지금까지 투자받은 총액은 얼마일까요? 약 6,000원, 약 1천만 원, 약 3천억 원. 정답은요? 그렇죠. 바로 3번 약 3천억 원이었습니다. 네, 67%가 정답을 맞추셨어요. 와, 그렇죠. 이거 어떻게 <laughs> 맞춰? 자, 해외여행 갈 때 클룩 앱 하나면요. 호텔과 항공을 빼고 나머지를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차근차근 성장한 결과 기업 가치 1조 회사를 뜻하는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한 클룩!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. 큐치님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